자, 좌표 표면 위에 점 A 영 콤마 일이 있다. 에프엑스는 이차함수. 위에 점 일, 사분면 쪽에 저게 있대요. 자, 저 점을 지나고 기울기가 이분의 t인 직선과 x가 만나는 점을 Q로 할 때 다음 중 옳은 것을 찾아라. 일단 대략 윤곽만 잡아봅시다. 영 콤마 일, 이차함수가 적절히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다. y는 사분의 일 x의 제곱 <clears throat> t, 뭐 이 정도로 잡을게요. 음, 자, 이렇게 했을 때 기울기가 뭐인 것? 이분의 t인 직선. 대충 이제 이런 식으로 그어질 거라고. 이거는 이제 그 뭐랄까, 뒤에 거 미분 이런 거 배우면은 여기서의 접선의 기울기가 이분의 t라는 게 바로 보이거든요. 그래서 나도 모르게 지금 그걸 생각한다고. <laughs> 아무튼 지금 봅시다. y는 이분의 t에 x 마이너스 t 더하기 사분의 t의 제곱. 그냥 아무 때나 그었다 생각하자. 어. y는 이분의 tx 빼기 사분의 t의 제곱 이렇게 되잖아. 확인차. 그럼 사분의 일 x의 제곱이랑 이분의 tx 빼기 사분의 t의 제곱을 생각해서 사를 곱하면 이렇게 될 거고, x제곱 마이너스 이티엑스 플러스 t의 제곱은 영. 그래서 중근가지잖아요. 완전 제곱식. 그래서 저기서 접하는 직선이라는 뜻이 됩니다. 그래서 적당히 이렇게 그릴 수가 있다는 뜻이고, 그때 x좌표는 여기를 q라고 쓸 수가 있다. 그러면 이게 영이 될 때를 생각할 거니까 q는 이분의 t, 영입니다. 이게 된다는 거겠죠. 이거는 기하 배우면 이분의 t도 바로 찾을 수가 있습니다. 그는 저세상 이야기니까 그렇다 치고 <laughs> 기역 t가 이일 때 x좌표 이놈은 뭐 일 콤마 영 당연하네요. 그 다음에 피큐, 요가 p지? 피큐라고 하는 것과 뭐 에이큐, A가 어딨어? 이거야? 에이큐라고 하는 것은 수직이냐? 라고 물어봤네. 잠깐만, 뭐 해보면 알지 뭐. 얘 기울기가 뭐야? 이분의 t 분의 사분의 t의 제곱. 기하를 하도 안 해서 다 까먹었네. 이분의 t입니다. 그죠? 얘 기울기가 뭐야? 일 커질 때 이분의 일이 작아졌잖아요. 그러면 에이큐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t라고 쓸 수 있는 거 아니냐? 부호가 반대잖아. 수직이 아닙니다.
수직은 어디 있냐면, 아니, 맞나? 에이, 뭐, 한 이 년 후에 하던가 기하를 하면 <laughs> 자세히 합시다. 그 다음에 알이라고 하는 것이 t, 마이너스 t, 삼이래. 그렇대. 위에 그래프 위에 점이래. 대칭인 점 아닌가요? 마이너스 t, 삼 y 좌표가, 아니 x 좌표가 마이너스 t란 뜻인 거니까 p의 원점 대칭, 아 원점이래. y축 대칭인 점이다. 그런 말인 거잖아. 그럼 이놈이 삼일 때를 생각해라. 이 말과 같은 것 같은데? 그렇죠? 그러면 사분의 t의 제곱이 삼일 때, 그럼 t제곱이 십이일 때, t는 이 루트 삼일 때란 뜻이 됩니다. 그때 R, P, Q 요 삼각형 넓이를 생각하래. 요 삼각형 넓이. 자, t 값이 이 루트 삼이니까 이 루트 삼, 이 루트 삼. 전체는 사 루트 삼. 높이는 처음부터 애초에 이게 삼이라고 알려줬잖아요. 삼. 그래서 곱해서 나누기 이 하면 되니까 육 루트 삼. 맞네요.